여러분, 단순 리딩만을 원하시면 절대 성장할 수 없습니다. 성장은커녕 요즘 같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진짜 제대로 기초부터 공부하기를 원하시면 우주여행 맴버십 가입하셔서 톡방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는 사람들이 오셔야 되고요. 리딩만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지 마세요. 자, 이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영상들을 계속해서 꼼꼼히 적으시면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무당 차트가 아니잖아요. 근거 있는 예측을 해도 틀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다면 왜 그게 틀렸을까를 다시금 짚어나가고 찾아나가는 것이 주식의 공부거든요. 자, 몇 가지 지난 영상에서 제가 짚어드린 바가 정확하게 근거 있는 예측으로 맞아 떨어지고 있는 모습 먼저 확인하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심플하게 봐야 된다 그랬죠. 특히 지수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제 눈에만 이렇게 보이나? 아, 이게 조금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써줘야 되는데 이렇게 A, 학교 다닐 때 배웠죠. A 다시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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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뚫으니까 하방. 근데 여기 보세요. 지금 뚫으려 무던히 노력하다가 꺾이거든요. 자, 지금 A 다시가 A랑 비슷한 패턴이 출현되고 있어요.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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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뚫으면서 지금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어쩔게요. <laughs> 고점이 두 번만 나눠졌는데 이렇게 급락했는데. 내일 에프오엠씨가 시장의 향배를 가르친다니까요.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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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뚫으면 내려가게 돼 있어요. 거기다 지금 알에스아이가 장난 아니죠. 내일 에프오엠씨 발표 이후 시장 어떻게 움직일까요? 이 영상은 바로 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길지 않습니다. 먼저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떨어집니다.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동결이 발표되었을 때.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근거 있는 예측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근거 없는 예측, 근거 없는 예측은 도박이고, 근거, 근거, 근거. 우리 윤재성 씨아이오도 계속해서 논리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자, 여러분, 오늘 시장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시다시피 에프오엠씨 발표, 그 다음에 파월이 매로 변해가지고 시장을 박살냈거든요. 완전 피바다로 끝냈습니다. 제가 오늘 끝부분에 다시 한번 다루겠지만 그런 와중에도 파란불이 켜진 종목들이 좀 몇 개 보이네요. 대표적으로 보잉, 유나이티드 헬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스터카드, 으, 저 이번 주 숏 종목이었는데 망했다. 그 다음에 퀄컴.
자, 근데 이건 이제 애프터장 전의 모습이니까 퀄컴 같은 경우는 애프터장 끝나고 실적 발표 본 다음에 지금 피바드로 바뀌었죠. 자, 여러분, 이 가운데 그래도 테슬라는 가장 선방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빅테크 중심으로 봤을 때 오늘 가장 폭망한 종목이 구글 마이너스 칠 점 삼오. 웬일이니? 그쵸? 제일 컸죠. 마이너스 칠 점 삼오. 그 다음이 마소 마이너스 이 점 육구. 이 좋은 종목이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 다음 메타 마이너스 이 점 사팔. 그쵸? 그 다음에 아마존 마이너스 이 점 삼구. 심히 걱정되죠. 애플이랑 마이너스 일 점 구사, 테슬라 마이너스 이 점 이사. 넷플릭스 잘 선방했습니다. 마-, 플러스 영 점 이이. 오케이. 자, 테슬라에 대한 분석은 이따 좀 하도록 하겠고, 자, 보잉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잉 굉장히 좋은 호재가 하나 나왔죠. 여기 나오죠. 이 카톡, 이 카톡이 아니지. 이 윗을 봐도 이렇게 중요한 것들은 여기 나오고 종목 밑에 뉴스 보면 나오거든요. 꼼꼼히 챙기셔야 돼요. 자, 차트의 모습은 이런 뉴스들이 다 이제 선반영된 모습인데 일봉 차트거든요. 자, 문자 떨어지고 나사 풀리고 해서 지금 난리가 아니었는데 보잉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지지가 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이때가 언제냐면 어, 일월 십육일이거든요. 지금으로부터 약 십오 일 보름 전까지 치고, 자, 항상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때가 바닥이었는지는 지나고 나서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 잡으면 절대 안 돼요. 엄청난 매도와 함께 했지만 그 다음날 바로 매수가 연거푸 이틀 들어오면서 캔들은 많이 많이 못 올렸지만 거래량이 똑같네. 그쵸? 자, 거래량이 똑같아요. 와, 뭔가 좀 예, 냄새가 나죠? 그래서 지금 지지하는 느낌, 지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러더니 자, 한번 올리더니 다시 한번 눌리더니 이때는 이제 시장이 좀 요동쳐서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계속 밀려도 이 지지 라인을 깨지 않죠. 지지 라인을 깨지 않고 결국은 자, 조심스럽게 W자 우상향으로 만들어갑니다. 자, 이 보잉 같은 경우는 여러분 올라갈 때도 보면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보면 떨어질 때까지 떨어져야지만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는 특징이 있어요. 보시죠. 이 느낌. 그쵸? 자, 알에스아이가 결국 오늘도 이번에도 이번 하락도 이십이 점 육오까지 떨어지고 난 다음에 반등 났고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거든요. 자, 이럴 때는 무엇이다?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여기 지금 이제 매물대들이 상당하거든요. 여기 지금 저항 라인들도 상당하고 오늘은 에프오엠씨 때문에 좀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으로 끝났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 거래량이 계속 증가하면서 올라준다면 지금 바닥 다지면서 조금 긴 호흡으로 가져가셔야지 좋다라고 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어, 이거 빠뜨렸네요. 나스닥. 자, 보십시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좀 전에 영상 우리 봤죠? 제가 정확하게 예측했습니다. 꺾일 거라고. 확실히 꺾였죠. 자, 그렇다면 계속 꺾일까요? 그거는 모르죠. 그거는 왜 모르냐고 말씀을 드리냐면, 자, 오늘 자 보시면 큐큐큐만 봐도 일단 끝날 때는 되게 안 좋게 끝났어요. 근데 보십시오. 애프터에서 지금, 지금 아직 애프터 끝나기 오, 네 시 십오 분, 다섯 시 끝나거든요. 예, 아직 한 사십오 분 남았습니다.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나스닥만 올리는 게 아니라 테슬라도 올리고 있고, 그쵸? 티엠에프도 올리고 있고. 왜 올릴까요? TMF 같은 경우 확실히 올리죠. 왜 올릴까요? 그렇죠. 일단, 일단 파월이 매로 변해가지고 확 했기 때문에 일단 받기는 받았는데, 시장이 오늘 이제 파월과 연준의 회의록과 연준의 이 모습을 가만히 보니까 아직 좀, 아직 여기서 포기하기는 안 되거든. 뭐 삼월이 물 건너갔지, 뭐 오월이 물 건너가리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지금 시장은 연준의 말보다는 마켓 상황을 더 주목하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이번 저도 오늘 이제 좀 전에 제가 올려드렸잖아요. 파월 연준 회의록 전문하고 해석한 거. 어, 지방은행들이 문제가 없다고? 그거에 대해서 순간 아, 쟤, 쟤네 왜 저러냐, 또 잘 나가다 이렇게 또 딱 걸렸어, 딱 걸렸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애프터에서 지금 계속 급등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결국 진검승부는 이번 주 금요일까지 가봐야 된다. 내일하고 모레 이틀 남았습니다. 특히 이제 내일 실적 발표하는 빅테크, 어? 아마존, 애플, 아우 잘 나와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아진다는 것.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스닥 지수의 이 모습은 정확하게 제가 분석하고 근거 있는 자료를 예측을 해서 이렇게 지금 움직였다. 근데 지금 윗꼬리가 꼬리, 갭이 생겼네요. 이 갭이 이제 우리에게 또 숙제를 던져주는 거죠. 일단 자, 요 갭을 메꾸로 내려왔다가 요 갭을 메꾸로 내려왔다. 요 갭까지 메꾸면 와우, 사백삼인데요. 좀 많이 내려오게 됐죠. 여기 뭐 일단 깨졌으니까 여기까지 좀 봐야죠. 지금 여기 선에서까지 요까지 지금 내려올 것으로 예측이 지금 되고 있거든요. 오케이. 일단 뭐 축구랑 비슷합니다. 올리고 내릴 때 좀 내리고 또 매도 물량들 다 받아내고 다시 또 올려가는 어떤 그런 거에 이제 반복이겠죠. 오케이. 퀄컴은 제가 아까 설명을 해드렸고, 자, SMCI. 아, 여러분 SMCI 오늘 모습 보셨습니까? 뭐 시장과는 상관이 없어요. 오늘 시장이 사실 초반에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는데 에스엠씨아이는 전성기 때 테슬라를 보는 모습이었습니다. 개의치 않고 뭐. 그리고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SMCI 보면 두 시에 실적 발표를 했거든요. 아, 실적 발표가 아니라 에프오엠씨. 두 시에 SMCI 좀 발표 직전 요 가격이었거든요. 여러분 제가 팁 하나 드릴까요? 이런 종목 찾으세요. 애프터에서 지금 에프오엠씨 발표 직전까지 직전에 가졌던 가격을 넘어섰잖아요. 지금 이거. 이런 종목 많지가 않다니까요. 좋은 종목입니다. 상승 추세선이 꺾이기 전까지는 계속 가지고 가거나 철저하게 분할 매도로 접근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내일 이번 주에 전고점인 오백오십사 점 사사를 뚫는가 봐야 되고요. 지금 얘의 흐름은, 아, SMCI 흐름은 아주 좋아요. 예, 저희 미주놀 추천 종목이기도 하니까 저도 상당히 마음이 흐뭇하고 좋습니다. 자, 신선한 종목 하나 추가했습니다. 노보 아시죠? 네, 대표적인 비만 치료제 미국에서 지금 잘 뜨고 있죠. 오늘 아침에 실적 발표했는데요. 실적 굉장히 잘 나왔고요. 오늘 같은 장에서도 놀라지 마세요. 플러스 오 점 이오 퍼센트가 갔습니다. 와우, 오늘 장 좋았으면 한 오십 퍼센트도 갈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같이 혼란스러운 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강력한 본인의 무기, 비만 치료제라고 하는 강력한 무기를 갖고 움직이는 종목 집중하셔야 되는데요. 자, 거래량이 그동안 없어서 조금 그랬는데 오늘 이 거래량 보십시오. 오늘 average volume이 이 친구가 보통 사 점 삼오 밀리언이거든요. 근데 오늘 무려 십이 점 칠일. 에이, 삼, 세, 평균 거래량이 지금 삼백 퍼센트가 더 나왔습니다. 대박이죠. 자, 지금 또 하나 보시, 보이십니까? 아, 얘는 이제 줄 그어줘야죠. 얘는 트렌드 라인으로, 아, 잠깐만요. 있을 때 이걸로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요, 요거네요. 요거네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하나 더 붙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거든요. 오케이. 자, 은근히 갭을 다 메꾸는 종목이에요. 그렇죠? 은근히 다 갭을 메꿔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렸다고 지금 산다 안 산다? 안 산다. 내려와야죠. 예, 내려와서 갭 메꾸고, 알에스아이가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렇게 칠십이 넘어갈 때는 사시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함부로 쇼치면 절대 안 되고, 지켜보셨다가 알에스아이 내려오고, 그죠? 하지만 요 상승 추세선이 이제 이게 상승 추세선이거든요. 오십 일이 상승 추세 라인이 꺾이면 안 돼요. 꺾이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다시 바닥 다지 올라갈 때가 매수 시점입니다. 항상 매수하실 때는 one shot one kill이 아니라 분할 매수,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TMF 한번 볼까요? 자, 오늘 TMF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오십칠 점 이오가 제가 저항선이라 그랬는데, 자, 오십칠 점 이오 어저께 깨버렸어요. 나이스. 그리고 바닥을 충분히 다지고, 사실 오늘, 어, 연준이 금리 동결을 하면서 어찌 보면 티엠에프한테는 악재잖아요. 어찌 보면. 그쵸? 금리 인하를 해야지 날아가는데. 그런데 오늘 일 분봉 차트를 보면은요, 일단 받아내고 애프터부터 이렇게 끌어올리는 모습. 이거는 마치 이거죠. 파월이 연준이 이렇게 할 줄 알고 있었다. 응? 알고 있었어. 오케이. 이제 확인했으니까 우리는 가겠다라고 하는 강인한 의지를 보여주는데, 자, 보십시오. 제가 늘 여러분한테 테슬라 때도 강조하는 게 뭐죠? 자, 이것도 우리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죠. 이렇게 계속 내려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는데 이 중간에 어떤 과정을 거치죠? 맞습니다. 바닥 다지는 과정. 그쵸? 바닥 다지는 과정. 그리고 결국은 매 이제 상승 직전에 나타나는 거는 요거 이제 보이세요, 여러분? 요게 이제 잘 보여야 되거든요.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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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 개, 요거 세 개. 요, 요거죠, 거래량 요거 세 개. 이게 뭘 보이죠? 그쵸? 이제 매도의 물, 거래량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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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줄면서 이제는 상승 캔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갈 때 굉장히 좋은 모습이죠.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 계속까지는 못하죠. 지금 조심스럽게 점쳐지는 것도 이렇게 뭐 이렇게 이 정도. 근데 사실 얘가 계속 가기 위해서는 여전히 칼자루는 연준이 쥐고 있다라는 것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오랜만에 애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번에 비전, 비전 프로 뭐 사전 이야기 뭐 얼마가 걸렸다 뭐 냈다더라. 오늘도 사실 비전 프로에 대한 긍정적 뉴스는 나왔어요. 주문 많이 들어왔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애플이 이때 오른 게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것 때문에 올랐다고 한다면 지금 내리는 것은 애플은 설명이 안 돼요. 왜냐면 비전 프로에 대한 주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왜, 왜 내리죠? 그것 때문에 내린 게 아니라 지금 애플의 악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이폰, 아, 오늘 그러니까 이제 애플의 전문가라고 하는 월가에 이제 보통 전문가들이 있잖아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모건스탠리 아담 조나스처럼 애플의 전문 애널들이 굉장히 어, 데이터에 근거한 악재 기사들을 내놓고 있는데 올해 아이폰의 판매량이 급격히 줄 것이다. 근데 저도 그럴 것이 여러분. 어, 저희 회사가 제가 가지고 있는 회사가 아이폰 애플 제품 관련된 회사잖아요. 저도 전화기 안 바꿨거든요, 작년에. 올해도 바꿀까 안 바꿀까 별. 예. 그러니까 필요성, 어떤 그 motivation이 없죠. 왜 전화를 바꿔야 되지? 카메라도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잘 찍히고 뭐 듀얼 칩도 있고 뭔가 뭔가 획기적인 좀 뭐 삼성처럼 뭐 접는 전화기를 만든다던가 뭔가 획기적인 게 없으면. 근데 사실 이제 여러분 애플이 계속해서 공격받는 게 뭐죠? 그렇죠. 혁신, 혁신, 혁신을 잃어버렸다는 거잖아요. 자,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분명히 애플을 다뤄드렸습니다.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다시 한번 정확하게 끌게요. 고점이 낮아지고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W자 우상향이 나오면 비중을 줄이든지 매도하든지 숏을 칠 자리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자리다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때 숏 치신 분들 지금 굉장히 만족해하고 계시거든요. 자, 가끔씩 보면 근데 팀장님 근데 이것도 W자 아닌가요? 예, 그렇죠. 트레이딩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면 오늘 이 애플의 차트를 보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Head and shoulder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트레이딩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매수 잡고 그래서 매도 치고, 매도하자마자 바로 숏 치고 숏 매도 잡고 W자 우상에 매수 잡고 치고 빨간 나올 때 바로 숏 치고. 근데 이건 거의 신의 영역이니까 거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이제 내가 애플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되는지, 또 잘못 들어갔다면 어디서 손절을 해야 되는지 정도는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다음은 팔란티어입니다. 자, 제가 여기 팔란티어 여러분 지지선 기억하세요. 십육 점 공구 자, 보세요. 이거 지지선인데 이거 깨지면 안 되는데 아직 팔란티어는 본격적인 상승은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추세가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흐르고 있잖아요. 계속 이렇게. 그쵸? 하지만 이 가격대 지지해줘야 되고요. 지지해줘야 됩니다. 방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지지선, 그리고 난 다음에 새로운 매수세가 들어와야 됩니다. 추세가 아직까지도 하방이 열려 있다라고 하는 거. 그럼 이제 요거 보면 우리 그동안 공부했으니까 여러분 조금 아시겠죠, 이제. 이런, 이런 정도의 라인은 이제 그릴 수 있으셔야 되거든요. 이런, 이런 정도의 라인은. 그쵸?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서클이 점점점 커지고 있어요. 서클이 점점점 커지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추세인데 여러분, 이게 이제 turnaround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은 들어갈 때가 된다, 아니다? 아니다. 아셨죠? 오케이. 그다음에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SOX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지금 여러분 버텨줬거든요. 오늘 일본 기준입니다. 지금 잘 버텨줬는데, 자, 이제 결국은 이제 칼자루가 내일부터 시작되는 여기서부터 이제 반등치고 올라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 얘가 어떻게 흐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냐면 이렇게 해, 이제 헤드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이미 여러분 알에스아이가 꺾여서 내려가고 있다는 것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리스크 관리 하셔야 돼요. 자, DWAC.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어떤 말씀 드렸죠? 개미들 충분히 털고 난 다음에 다시 움직일 거다? 안 움직일 거다? 움직일 거다. 자, 오늘 에프오엠씨 때문에 중간에 많이 밀리긴 했지만 오늘 DWAC, 그 다음에 트럼프 종목들 보십시오, 여러분. 동부시간으로 열두 시 반까지 굉장했습니다. 이 상승세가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무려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자, 드왁이라든지 뭐 펀 이런 테마주 공략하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차트만 보고 있으면 큰 그림을 놓치기 때문에 이건 심리전에 말려드릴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캘린더. 여러분의 캘린더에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세력이라고 한다면 다 이렇게 한 시간 복 띄워놓고 어느 쯤에서 개미들을 털고, 그럼 개미들은 끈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털면은 이제 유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개미들의 시야에서 살짝 사라졌을 때 다시 한번 펌핑한다는 거죠. 정기적으로 좀 펌핑하는 게 보이십니까? 여러분, 요런 게 이제 숨은 심리를 찾아내야 되거든요. 정기적으로 좀 펌핑하는 게 지금 나는 다 보이는데 이렇게 아셨죠? 요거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음. 자, 아이오엔큐입니다. 아직 들어갈 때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자, 종목을 추천받았어도 추세가 전환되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계속 지켜봐야 된다. 자, IONQ 지금 속절없이 무너지고 있는데요. 일명 개장장이 안 좋은 계단식 하락으로 여전히 이어지고 있거든요. 자, 심리적 지지선 일단 십 불이 깨지면 안 되는데 일단 반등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켜봐야 될 것, 이 가격대에서 계속 반등이 되는가. 어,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십 불 심리적 지지선 십 불이 지지되는가 봐야 되고, 자, 십 불이 만약에 지지가 되면, 자, 좀 전에 제가 종목에서 보여드렸죠. 뭐가 된다? 예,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에너지 모으고 다시 turnaround 된다. 오케이.
자, 아시죠? 여러분, IONQ도, IONQ도 도깨비 같은 녀석이다라고 하는 것. 얼마든지 필 받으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자, AMD. 아, 참. 리사수. AMD는 죽지 않는다. 어제 이렇게 바닥 끼더니 결국은, 결국은 다 올라왔네요. 그렇죠? 결국은 다 올라왔네요. AMD가 왜 AMD임을 보여주는. 자, 그동안 몇 주 동안 많이 빠졌죠? 자, 이 반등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 지지선 긋고, 자, 올라가는지 지켜봐야 됩니다. 아셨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반도체주들이 너무 많이 밀렸기 때문에 지금 쉽지만은 않은 모양새고요. 자, MARA. 자, 제가 여러분 지난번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MARA를 이런 그림을 그려드렸어요. 얘는 이렇게 움직일 거다. 오케이? 이런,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다 말씀드렸거든요. 지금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때문에 또 이제 뭐 반감기 뭐 오고 해가지고 이제 막 본격적으로 올라갈 거라 막 그러는데, 자, 그런 얘기, 그런 설레발을 들을 때는 가야지 가는 거죠. 가야지 가는 거죠, 여러분. 정말 마지못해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해 줬는데 이더리움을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해줄까요? 어? 너무 단순하게 지난번도 해줬으니까 이번에도 해주겠지라는 논리로 가지고 가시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 큰 코 다친다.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테슬라는 저는 되게 좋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왜냐면, 자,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뻘건 와중에 테슬라도 빨갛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빅테크들에 비하면 선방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마소 실적 잘 나왔습니다. 그쵸? 근데도 이렇게 빠졌어요. 테슬라 실적 안 나왔습니다. 근데 마소보다 오늘 참 좋아요. 잘 나온 거 아닌가? 그럼 잘한 거 아닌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제 돈나무 언니가 지금 뭐 엄청나게 사고 있거든요. 지난 금요일부터. 그래서 한편으로 야, 저렇게 사대는데도 여전히 올리지 못하고 밀리네. 그만큼 지금 테슬라를 파는 이들이 되게 많다는 거죠. 오늘 보면 프리장에서는 되게 좋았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프리장에서 어저께 곤두박질 친 거 만회하고 분위기 반전시켰어요. 백팔십이 점 오삼. 여러분 백팔십 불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다시 한번 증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멋지게 끌어올렸습니다. 멋지게. 에프오엠씨만 오늘 비둘기파적으로 나왔다고 한다면 백구십사, 오늘 이백 불 넘었을 거예요. 밀렸지만 애프터에서 죽지 않고 영 점 육육 지금 장 끝나기 이제 애프터 장 끝나기 삼십 분이거든요. 저는 오늘 그래서 테슬라가 되게 선방했음을 보면서, 자, 일단은 이제는 좀 달라진 분위기가 있죠. 뭐죠? 쉽게 무너지지 않는 분위기. 자, 여기서부터 바닥 다지고 이 갭을 빨리 메꾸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제대로 메꾸는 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일단 계속해서 상승을 위한 시도. 제가 이제 테슬라 종목을 계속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매수세가 계속 들어와요. 기관 매수세가. 확실한 거는 일단 돈나무가 계속 사고 있고, 돈나무뿐만 아니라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여기까지 이렇게 하락할 때 보였던 여러분 이런, 이런 부분들을 잘 잡아내셔야 돼요. 하락할 때 보여줬던 엄청난 이 매도, 매도가 지금 이날 이후로 줄었죠. 오히려 매수가 연결이 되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기분 좋은 모습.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 가려고 W자의 모습을 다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하지만 여러분, 그동안 너무나 많이 흘러내렸기 때문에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만으로 가기는 한계가 있어요. 어떤 테슬라를 이끌 만한 호재가 지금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분을 꼭 짚으시면서 나가셔야 됩니다. 아셨죠? 섣불리 물타지 말고 섣불리 매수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도 요즘 수익 매매는 정말 날밤새야 될 정도로 눈, 눈을 떼면 안 돼요. 되게 어려워요. 근데 그런 과정이 없으면 어, 지금 스윙 종목을 사면 안 되죠. 왜냐면 시장 자체가 지금 되게 불안정한데 오늘 파월이 메가돼서 이렇게 꺼뜨렸다고 내일도 시장이 바닥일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파월이 항상 발표하고 나면 그 다음날 시장은 또 거꾸로 뭐 보란 듯이 거꾸로 움직였던 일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섣부른 판단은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더 깊이 있는 공부를 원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주여행 맴버십 가입하셔서 단톡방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근데 여러분, 단톡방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그쵸? 인터뷰 하셔야 돼요. 정말 공부하고자 마음이 있는가. 주식은 모르는 게 좋습니다. 이상한 거 알고 있는 것보다. 하지만 정말 제대로 공부하고자 하는 분들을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